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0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시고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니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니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의 말씀 욥기 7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도다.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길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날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구름이 사라져 없어짐 같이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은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자기의 사정을 아뢰입니다. 탄식할 수 있는 것 믿음입니다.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 폼잡지 아니하고 탄식할 수 있는 믿음으로 고난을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 우리의 죄가 있다면 회개해야겠고, 하나님의 징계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돌이키면 우리가 고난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을 당하는 자에게 회개하라, 또 하나님의 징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도 그들에게 대해서 위로하고 격려해서 그들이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욥의 친구는 이것을 욥에게 이야기함으로 욥의 마음에 그들이 참 친구가 아니다 라고 할 정도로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욥은 죄나 하나님의 징계로 인하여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의의 고난이라고 할 정도로 영적인 고난이었죠. 어둠의 세력이 욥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역사했던 그런 고난. 그런 고난이 올 때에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간마귀가 우는 사처럼 우리를 삼키려 할 때 항상 믿음으로 무장해서 기쁨으로 인내하고 참으면 마침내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욥기서 7장은 욥이 소망이 없이 흐르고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욥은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욥이 여러 달 동안 고통 가운데서 하루 이틀이 아니라 그의 온 몸에 종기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면서 이 욥은 하루하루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나 하루하루가 힘든 가운데서도 마치 누구와 같으냐면 하루 종일 힘든 일꾼이 하루의 일이 끝마치길 바라는 것처럼 욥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고통이 오고 어려움이 오지만은 그러나 이 고통이 끝마칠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하루 일을 하는 일꾼에게 있어서도 그 일을 할 때 일이 끝마칠 때가 있는 것이죠. 이제 일을 끝마치고 쉴 때가 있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고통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끝마칠 때가 있다는 그와 같은 기대와 소망을 갖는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1절에 보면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는 그 품꾼은 빨리 이것이 끝마쳤으면 좋겠다. 또 일을 끝마치면 이제 돈을 받잖아요. 하루 일당을 받는 그 기대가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욥도 그가 고통 가운데 있어도 언젠간 이 고통이 마칠 때가 올 때가 있을 것이고, 그 고통이 끝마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상을 받을 때가 온다. 그와 같은 소망을 이 말 가운데 포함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어려움이 끝마칠 때가 있을 것이고, 또 이 어려움이 끝마칠 후에는 그 일꾼이 품삯을 받듯이 하나님으로부터 상급을 받을 때가 온다는 사실이에요. 욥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 고통이 끝마치고 나면 하나님께 상급을 받을 때가 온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상을 받을 때가 올 줄 믿고, 지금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소망을 가지며 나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기를, 그런데 일꾼이 끝마치고 난 다음에 저녁에 가면 그는 쉴 수가 있죠. 가서 쉬고 하루의 피곤함과 그와 같은 고통을 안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욥은 그러지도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가 이 고통을 끝마치고 난 다음에 저녁에 가면 더 고통스러운 게, 밤에 되면 더 고통스러워요. 더 고통스러워서 언제 이 밤의 고통이 끝마칠까? 고난이라는 것은 밤이 되면 그 아픔이라는 것이 더 심하죠. 그래서 아픈 사람은 그 밤을 보낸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언제 이 밤이 끝마칠까? 언제 이 어려움이 끝마칠까? 그것은 단순하게 끝마치는 게 아니라 더 그 고통스러운 그와 같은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3절에 볼 것 같으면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 동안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도다. 고달픈 밤이 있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도다. 이렇게 인생에 있어서 그 밤이 고통의 밤입니다. 이 고통의 밤이 끝마치고 희망의 새벽이 올 것인가? 그 밤을 지낼 수 있을 것인가? 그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의 고통의 밤, 그것으로 인하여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하고 고통스럽고 온몸에는 구더기와 흙덩이처럼 의복이 되어버렸고, 그리고 피부가 굳어져서 옮았다가 다시 터지고, 이런 것이 반복되는 삶, 그 고통이 반복되는 삶 가운데 있어서도 그 고통의 밤은 끝날 것입니다. 그 고통의 밤은 끝나고 새벽이 올 것입니다. 그와 같은 것이 매일같이 반복되지만 오늘 이 욥에게 있어서는 이 고통의 밤이 끝날 그 날이 올 것을 기다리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 이 고통의 밤이 언젠가는 끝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수고와 슬픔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수고와 슬픔이 끝날 때가 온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는 주님의 품 안에 안기게 되는 그날에, 그때는 모든 수고와 슬픔이 끝나고 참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그와 같은 소망을 우리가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6절에 보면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오늘 여러분 희망 없이 보내지 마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희망을 가지고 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욥은 그런 가운데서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 우리 인생을 살펴봐 주옵소서. 구름처럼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인생, 빠르게 가는 인생인데 우리 인생을 하나님 생각하옵소서. 그런 얘기를 해요. 실제로 볼 것 같으면 내 생명이 한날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로다. 내 생명이 한날 바람 같다. 보이지 않죠. 바람이 보이지 않음을 생각하옵소서. 이게 바람이 오는 것 같은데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우리 개정개혁에는 생각하옵소서 하는데 이 온뜻을 볼 것 같으면 생각하옵소서의 온뜻은 기억하옵소서, 기도가 포함되어 있어요. 아, 우리 인생이 바람 같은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이 세상에서는 행복을 보지 못하고 나를 본 사람이 8절을 보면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 나를 보지 못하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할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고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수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가지 못할 것이라. 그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그를 알지 못하리라. 우리 인생이 끝마칠 때가 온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람같이 구름같이 왔다가 가는 인생입니다. 그러한 인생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되지만은 그러나 그것으로 끝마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잠시 왔다 잠시 가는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이 고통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인생의 소망을 갖고 희망을 갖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 물론 욥에게 있어서 그가 그 당하고 있는 고통 가운데서 절망하고 낙심할 수 있었죠. 그러나 그 근본 속에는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와 같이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고통 가운데 하루하루를 보내는 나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와 같은 기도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기도가 이와 같은 기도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고통의 하루하루지만 거기에는 삯을 받는 일꾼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상을 받을 그날이 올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해 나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고생하는 고통 가운데 하면서 일하는 삯꾼과 처럼 아버지 하나님 소망을 갖습니다. 쉴 날이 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상을 받을 날이 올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이 그 고통이 힘들어지고 소망이 없어 보이지만 언젠가 구름처럼 바람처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사라질 때 하나님은 저희들을 기억하시고 인정하시고 함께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사오니 그런 소망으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낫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 큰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일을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상 주실 그날을 소망하며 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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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